후방 카메라 각 잡아서 달아드리고, 예, 뭐 유튜브에서 나온 대로 이랬어요. 늘어지지 않게 선원 쑥쑥 집어넣어 드리고, 예. 그리고 이제, 예, 피세요. 구름과자. 그리고 저기 GT 껴드렸고, 이 배선은 정리할 겁니다. 예, 여기 앞에 큼지막하게, 예, 소니 엑서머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블박 선 정리해드렸고, 휴즈의 위치는 바로 요 자리입니다. 휴즈의 위치, 배선의 위치. 단차를 축소시키고 여기 AP라 뜯고 이랬습니다. AP라 뜯고 단차를 축소시키고, 예, 요 사이로 배선 지나가게 하고, 예, 요 안으로 집어넣었어요. 요 틈으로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. SM은 천장으로 집어넣어 버렸어요. 다음에 이 등 좀 바꾸러 오세요. LED로.